코로나십구 환자가 절대로 없다고 했던 북한인데요. 드디어 코로나십구 환자가 생겨났다고 인정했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결정서.
삼십오만 발열자, 십팔만 격리자, 여섯 명 사망.
조성된 방역위기 상황에 맞게 국가방역사업을 최대 비상방역체계로 이행할 때에 대하여 세계적인 보건위기 상황이 더욱 악화되고 있는 가운데 우리 경내에 스텔스 오미크론 변이 비루스가 유입되는 엄중한 사태가 조성된 것과 관련하여 당중앙위원회 정치국은 다음과 같이 결정한다. 일. 국가방역사업을 최대 비상방역체계로 이행할 것이다. 이. 국가비상방역사령부에서는 국가방역사업을 최대 비상방역체계로 이행하기 위한 실무적 대책을 세우며 나라의 방역사업 전반을 엄격히 장악 지휘할 것이다. 삼. 당, 행정, 경제기관, 안전, 보위, 무력기관을 비롯하여 모든 기관, 모든 부문에서는 국가비상방역사령부의 지시를 당중앙의 요구로 무조건 접수하고 철저히 집행하며 최대 비상방역체계로 이행하는 데 맞게 사업체계를 정연하게 세워 국가사업 전반에서 사소한 편향도 나타나지 않도록 할 것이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아니, 갑자기 코로나십구가 생겨났다고 인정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내일 서쪽에서 해가 뜨는 건 아닐까요?